도쌤과 함께하는 보석감정사 뽀개기 29강 보석연마 캐보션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주 교재는 유색보석과 보석 가공을 보시면 됩니다. 우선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보션의 형태가 무엇인지를 묻는 문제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캐보션 연마의 공정 순서, 요런 보석 가공법은 무엇이라고 하는지 한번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석의 형태 중에 지금은 캐보션입니다. 캐보션 컷은 패신면에 각이 없이, 다이아몬드처럼 이런 각이 없이 동그랗게 곡면으로 연마된 형태를 말합니다. 캐보션은 원석이 불투명하거나 반투명한 경우 혹은 보석 안에 내포물이 너무 많을 때, 또 묘한 효과, 성체 효과 등과 같은 특수효과가 나타날 때 캐보션으로 연마하게 됩니다. 이런 모양들을 캐보션이라고 합니다. 캐보션의 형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종류가 있는데요. 하나씩 보면 첫 번째 싱글 캐보션, 이렇게 A번 요 싱글 캐보션은 단순 캐보션이라고도 하고, 상부는 둥글고 하부는 수평을 이룬 형으로 상부면의 높이에 따라 높은 형, 낮은 형, 중간형의 세 종류가 있으며 캐보션에서 가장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두 번째, 더블 캐보션, 이중 캐보션. 상부면과 하부면이 모두 둥글고 보통 거들 상부의 높이가 하부보다 높으나 여기 이렇게 나눠서 여기 거들이라 하면 상부가 더 높다는 거죠, 하부보다. 그 반대의 경우도 있고 성채석, 묘안석, moonstone 등에 많이 사용됩니다. 세 번째, hollow 캐보션, 오목 캐보션. 하부면을 오목하게 판 형으로 almandite garnet과 같이 어두운 색의 돌을 엷게 하여 밝게 보이게 하며 접합석 제작을 위하여 주로 사용됩니다. 요것이 hollow 캐보션, 오목 캐보션입니다. 다음 렌틸 캐보션, 평 캐보션. 요거 D번이죠. 이중 캐보션의 변형으로 상하부가 동일할 정도로 얇고 둥글게 되어 있으며 오팔을 연마하는 데 주로 사용합니다. 이렇게 평 캐보션. 리버스 캐보션, 역 캐보션, 단순 캐보션의 정점을 오목하게 뚫은 것으로 성채석이나 묘안석 등의 특수한 효과를 얻기 위해 사용합니다. 요 캐보션들에 대한 종류 이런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캐보션 연마의 공정 순서, 이렇게 원석을 잘라서 새 절단한 후의 모습이고, 그라인더에다가 이제 그라인딩을 한 모습입니다. 우선 형태를 그리고 새 절단을 하고 grinding, sanding, polishing 과정을 거쳐 연마가 됩니다. 그라인딩을 했을 때 180으로 그라인딩을 했을 때 입자 요 모습을 보면 좀 거칠죠, 이 정도로. 그리고 400으로 샌딩을 했을 때는 조금 고와지고 이 정도. 600으로 샌딩을 했을 때는 좀 더 고와집니다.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광택을 내면 아주 매끈하게 이렇게 되죠. 그럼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이 짙은 보석을 옅은 색으로 보이게 하는데 사용되는 캐보션의 형태는 우리 아까 앞에서 배웠죠. 오목 캐보션. 캐보션 연마 형태 중 어두운 색의 보석을 옅게 하여 밝게 보이게 하며 접합석 제작을 위하여 주로 사용되는 것은 답이 같죠. 오목 캐보션. 다음에 설명하는 캐보션의 형태는 상부면과 하부면이 모두 둥글고 보통 거들 상부의 높이가 하부보다 높으나 그 반대의 형태도 있다. 스타 효과의 보석, cat's eye, moonstone 등에 많이 이용된다. 이중 캐보션이죠. 캐보션 연마의 공정 순서가 맞는 것은 먼저 sawing, 자르고 그라인더를 통해서 그라인딩을 하고 샌딩을 하고 마지막에 폴리싱을 하게 됩니다. 5번 경도가 낮거나 반투명 및 불투명석에 있어 표면 반사의 아름다움을 나타내기 위한 돔형의 보석 가공법은 지금까지 우리가 배운 캐보션형입니다. 이상으로 29강 보석 연마 캐보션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